하게 하시는 하나님 두 번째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제 경우에는 보통 예, 설교 순서를 이렇게 정합니다. 음, 시리즈 설교가 아닌 경우에는 성경을 쭉 읽다가 보면 특별히 딱 멈추게 되는 그 본문이 있습니다. 어, 딱 스톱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본문에 대해서 묵상을 하고 연구를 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에 대한 그런 감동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본문을 가지고 보통 설교를 합니다. 어저께 목요일에 창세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살펴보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 설교를 하면서 사실은 조금 불안한 게 좀 있었습니다. 뭐냐면 사실 어, 제가 주택을 이제 청약을 국민주택이죠. 어, 서민들을 위한 국민주택 음, 에스에이치에서 신청을 한 게 몇 개월 전이에요. 그런데 그게 사실 오늘 발표를 한 날이거든요. 그런데 이 설교 내용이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어저께 야곱과 라헬 이야기입니다. 음, 라헬이 야곱에게 나로 하여금 임신하게 하라. 그때 야곱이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못하게 하신 걸 어떻게 하느냐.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그래서 어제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 첫 번째 설교를 제가 했습니다. 근데 내심 제 마음에 뭐가 불안하냐면, 야, 이게 왜 그 발표하기 전날 이런 설교를 나로 하여금 하게 하실까? 사실은 이 설교라는 것은 설교를 듣는 사람보다는 설교를 하는 당사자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주시는 말씀인 거거든요. 또 은혜도 그렇습니다. 먼저 말씀을 전하는 자가 은혜를 받고 그 다음에 그 은혜가 이제 듣는 자들에게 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제 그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그 설교를 하게 하셨지만 내심, 야, 이거 내일 당첨 못하게 하시면 어떡하나? 사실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 당첨 안 되게, 당첨 못하게, 당첨을 막으시는 하나님, 충분히 그럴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어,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예, 오늘 오후 네 시에 제가 그 두 군데, 두 가지를 이제 신청을 했는데 오늘 마침 두 개 다 발표하는 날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예. 사실 어제 그렇게 설교를 하면서 아이, 설교는 설교고 또 어, 내가 청약한 거에 대해서는 또 하나님께서 또 은혜를 주시겠지 이런 기대도 했었어요. 근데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두 개 다 안 됐어요. 어, 사실 굉장히 좀 낙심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저로 하여금 말씀을 전할 때에 먼저 내 자신을 말씀으로 준비시켰구나. 말씀으로 제 자신을 먼저 준비를 시키시고 낙심하지 않도록 목사의 마음을 먼저 붙들게 하시고 그리고 그 설교를 하게 하신 거죠. 그래서 참 낙심이 되지만 어제 <laughs> 제가 설교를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설교를 했는데 또 뭐 낙심하고 코 빠뜨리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 그래서 아, 한편으로는 감사했습니다. 야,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준비를 시키시는구나. 응? 응? 설교 따로 내 삶 따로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감동을 주신 것들이 내 삶에 구체적인 역사로 나타나고 증거로 나타나고 열매로 나타날 때에 그대 말씀의 능력과 은혜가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요. 어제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은 때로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시지만 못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시는 것도 하나님, 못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 하시는 은총, 그 다음에 또 못하게 하시는 은총이 있다고 하는 것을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사도행전 십육 장 언급을 했었는데, 그래서 오늘 본문 사도행전이었죠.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가지고 오늘도 <laughs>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 어떻게 보면 제가 두 개가 다 낙첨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제 이미 결정을 했었어요. 제 마음에. 아, 오늘은 어제 이제 생각하기를 어제 오늘은 목요일은 창세기 삼십 장으로, 그리고 오늘 밤에 금요일에는 아, 사도행전 십육 장으로 내가 설교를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고 그대로 합니다. 음, 자, 오늘 사도행전 십육 장은 어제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울의 이 차 선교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바울과 그 일행이 원래는 아시아, 그러니까 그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에베소에서 그 복음을 전하려고 했지만 환경으로 어? 어떠한 일로 어떻게 성령이 막으셨는지 자세하게 나오지 않지만 어떤 환경을 통해서, 주변의 반대를 통해서, 또 아시아에 계속 있을 수 없는, 또 머물 수 없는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십육 장 육 절을 보면은요, 뭐라고 나옵니까? 성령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다. 자, 못하게 하신 하나님이 또 나오잖아요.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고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막으셨대요. 오늘 육 절에서 십 절에 보면 삼위일체가 나오거든요. 예수, 성령, 그 다음에 칠 절, 육 절에 성령, 칠 절에 예수의 영, 그리고 십 절에 하나님. 삼위일체가 그대로 나타납니다. 성령께서 막으신 거예요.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한 거예요. 그러면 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했는가? 구체적으로 이제 그 이후에 또 나오는데, 바울이, 바울과 그 일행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브루기와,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가, 가고, 그리고 무시아 앞에 이르러 이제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었습니다. 이 비두니아도 역시 그 아시아에 속한 지역이거든요. 그런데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셨다. 칠 절에 나오죠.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셨다. 성령께서 막으셨다는 거하고 똑같은 그런 맥락입니다. 성령께서 막으시고 재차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바울의 일행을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셨다. 우리가 원하고 기도하는 것들이라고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저도 사실은 오늘 그 발표를 위해서 <laughs> 우리 가족들하고 작년 가을인가 신청을 한 거니까 기도를 많이 했죠. 여러 가지 환경으로 보았을 때도 어, 당연히 돼야 되는 거고 또 됐었어야 하는 그러한 일인데 안 됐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기도했습니다. 기도 안 한 게 아니잖아요. 온 가족이 합심해서 기도했고 <laughs> 또 주변에 음, 기도도 부탁을 했고 그랬는데 안 됐어요. 두 개 다 안 됐어요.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 일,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 이, 안 됐어요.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신 거예요. 성령이 막으신 거예요. 왜 그랬을까? 바로 이제 팔 절에 나옵니다. 무시아를 지나 이제 드로아로 갑니다. 이 드로아는 결국 아시아와 유럽, 마게도냐를 연결하는 작은 항구이거든요. 일종 교두보라고 할 수가 있죠. 드로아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바울 일행으로 하여금 밤에 환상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드로아 환상. 드로아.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시아에서 계속 머물러야 하는지 아니면 드로아에서 저 건너편 마게도냐로, 즉 이제 마게도냐, 그리스, 이제 유럽이잖아요. 이제 마게도냐는 이제 유럽인데 유럽으로 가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에 환경으로는 막으셨어요. 환경으로는 계속 막으셨어요. 주변 사람들의 반대, 사람들과의 갈등, 여러 가지 핍박, 참을 수 없는, 견딜 수 없는, 머물 수 없는 환경 가운데 바울을, 그 일행을 아시아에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고 허락하지 아니하신 거예요. 구 절에 놀라운 고백이 나옵니다. 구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구 절입니다. 시작. 밤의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는데 마게도냐 사람이, 어? 뚱딴지 같은 이야기죠. 드로아도 아니에요. 마게도냐, 저 건너편에 마게도냐 그 유럽 사람이 나타나서 우리를 도우라 하는 그 환상을 본 거예요. 이 환상으로, 이 환상으로 이십 절에 보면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 즉 유럽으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환경 가운데 계속 막으셨어요. 환경 가운데 계속 막으시고 결국은 드로아 환상, 밤의 환상으로 확증을 지신 것입니다. 저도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 저에게 일어난, 우리 가정에 일어난 이 거주지, 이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냐면 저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저쪽 제가 원했, 원했던 그 지역, 그 지역인데 그 지역이 아니란 말이에요. 모르겠어요. 아직은 모르겠어요. 마치 드로아에서 어찌 해야 할 바를 알지 못하고 바울 일행이 비두니아로 가려고 또 무시 앞에서 어? 어? 이리저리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그러면서 하나님의 어떤 인도함을 구할 때처럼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나 분명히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번에 안 되게 하셨기 때문에 뭔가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것이다. 우리는 모르잖아요. 저는 목사이고 목회를 하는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이곳에 이제 뭐 까치산 교회를 시작을 하게 하셨는데, 어, 교회 위치는 정해졌지만 저희 가정이 머물 그 장막 이 문제가 아직 해결이 안 됐는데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실지 모르겠어요. 혹시 교회 주변으로 하려고 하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고, 어, 이제 계속해서 또 이렇게 어, 시도를 해봐야죠. 뭐 서민들을 위해서 그 음? 어, 주택공사에서 계속 그런 어, 공고가 나오니까 계속 해봐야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가 생각했던 음? 계획과 또 내가 생각했던 그 길보다 더 크신 하나님, 생다 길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다르시고 우리의 길과, 길과 다르신 하나님, 생다 하나님, 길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고 더 다르신 하나님, 우리의 길과 우리의 길보다 더 크고 우리의 길과 다르신 하나님, 생각일 때 하나님이 반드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드로아 환상, 저에게 드로아 환상이 보인 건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그 당시에 어떤 성경이 완전하게 기록되지 않은 그 시대에 음? 마게도냐인의 환상을 통해서 최종적인 하나님의 비전을 보여주셨듯 지금 우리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할 때 주시는 감동을 통해서 인도하시거든요. 모르겠어요. 그러나 기대가 됩니다. 제가 생각했던 우리 가정이 계획했던 그 곳보다 더 좋은 곳으로 복음 사역에 주의 일에 하나님께서 더 좋은 곳으로 더 완벽한 곳으로 반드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 막으셨기 때문에, 못하게 하셨기 때문에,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그래요. 오늘 이 금요 기도회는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사실 확실한 게 없잖아요. 수많은 변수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항상 있어요. 어, 당연히 될 걸로, 당연히 되어, 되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께서 두 개 다 막으신 걸 보면, 야, 하나님께서 과연 어디로 어떻게 인도하실까, 이런 내심 기대도 되면서 좀 더 참고 좀 더 견뎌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어? 훨씬 어려운 사람이 많구나. 음, 이거 점수로 이제 커트라인으로 잘라가거든요. 예비도 안 됐어요. 예비도. <laughs> 예비도 안 됐으니까 무슨 말이에요? 그 저소득층을 위한 서민 국민 임대주택에 들어가야만 하는 어려운 사람들이 훨씬 많다는 이야기죠. 그래요, 여러분. 이 시간에 말씀의 초점은 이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어제 이어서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 허락하지 아니하신 하나님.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잖아요. 뭐예요? 아시아가 아니라 원대한 꿈과 비전 가운데에 그 유럽 로마를 향한 첫 발을 내딛는 곳이 바로 드로아였어요. 이제 마게도냐로 넘어가잖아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막으시고 허락하지 않은 그 모든 일들은 또 새로운 일을 열으, 열으시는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무언가를 못하게 하시는 것은 무언가를 새롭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무언가를 주지 않으셨을 때는 무언가를 더 좋은 걸로, 더 새로운 걸로 우리에게 주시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막으셨다면 어떤 다른 것들을 여시고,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더 좋은 것들, 우리 생각으로 생각하지 못한, 계획하지 못한 더 좋고 아름다운 것들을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심을 믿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합니다. 때마다 일마다 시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주님, 이 상황에서 내가 붙들어야 할 말씀은 무엇입니까? 주님, 내가 이 시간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붙들어야 할 하나님의 역사와 임재와 실존의 증거, 그 말씀은 무엇입니까? 드로아에서 밤에 환상을 보여주었듯 그 밤, 어두운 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아시아 지역의 맨 저 북쪽 끝자락 그 항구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그 어두컴컴한 밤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말미암아 드로아 환상이 임하였듯 우리가 이 어두운 때에 어디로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이때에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내적인 감동을 통해서 또한 환경을 통해서 그 당시에 있었던 것들이 지금 일어나지 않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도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아주 특별하게는 그런 신비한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휘파람을 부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를 흑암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건지시고 가장 좋은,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못하시게 하시는 하나님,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삼위일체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육 절 한번 보세요. 육 절에 성령이 못하게 하시거늘, 칠 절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십 절 십 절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유럽으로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성령, 예수의 영, 하나님, 삼위 하나님께서 바울 일행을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옮기셨어요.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어요. 아시아에서 선교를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새로운 길을 바울과 그 일행들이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경륜과 계획 가운데 그들을 옮기셨듯 여기 있는 이 목사의 어떤 사택도 거주, 거주, 거주할 그 장막도 그리고 우리 모두의 이 자리에 있는 또 이 유튜브 설교를 듣는 우리 모두의 삶에도 이 필요한 것들, 되어져야 할 일들, 있어야 할 것들 모든 일 가운데 우리 생각보다 훨씬 뛰어나신 하나님의 분명한 역사로 말미암아 더 좋은 것들, 더 아름다운 것들, 더 복된 것들, 저 하늘에 속한 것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열어주시고 못하게 하신 하나님이 하게 하시고 막으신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허락하지 않으신 하나님이 활짝 우리에게 놀라운 것들을 열어주셔서 결국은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과연 역시 이번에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셨군요. 과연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그 고백을 받아내고야 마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서 우리의 심령에서 그 고백을 받아내시고야 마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또 이번 한 주간에도 충만한 은혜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때로 우리에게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생각하지 못한 더 좋은 것들로 예비하신 것을 믿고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저처럼 오늘 두 개 다 안 됐지만 더 좋은 것들을 주님이 기대하신 걸로 믿고 또 기대하는 가운데 또 기대했으면 좋겠고요. 불어권 선교회에 보니까 여기 게스트하우스에 선교사님들이 가득 있어요. 가득 계세요. 선교사님들 위해서 특별히 오늘은 정해진 순서대로 이십팔 일 금요일 여기 순서지에 나와 있죠. 기도 제목에 본부의 김김 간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부 유예을 비상임 간사님 두 분을 위해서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참 이 선교회의 그 모든 일들이 결국 섬김이더라고요. 어, 자, 크고 작은 모든 일을, 이 삶이거든요. 선교사님들이 이곳에서 오셔서 살아가시는데 그 모든 삶을 어, 이분들이 섬기고 수고하며 어, 하시는데 김김 간사님 또 유예을 간사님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우리가 사순절 지내고 있습니다. 사순절 가운데도 하나님의 그런 은혜가 있게 하시고, 또 제가 매일 이렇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기도를 하는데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감동으로 먼저 말씀을 전하는 제가 은혜 받고 말씀을 통해서 듣는 이들이 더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또 기도하시고, 또 이제 돌아오는 주일을 위해서 삼십 일이죠. 어, 삼월 삼십 일 사순절 아, 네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을 위해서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개인 예, 자녀들을 위해서도 또 가지고 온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그 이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터이온데 아시아 선교를 막으시고 유럽 선교를 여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도 크고 작은 모든 일들 하나님께서 못하게 하시고 허락하지 않으시고 막으신 일들, 그러나 하나님 더 좋은 계획, 하나님께 속한 더 신령한, 더 차원이 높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믿고 실망하고 낙심하지 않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정해진 순서대로 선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간사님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대표 목사님과 또 이곳에 계신 모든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돌아온 주일 삼월 삼십일 또 사순절 네 번째 주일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가지고 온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주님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